아동 성범죄자 조두순이 최근 섬망 증세에 시달리고 있으며 함께 지내던 아내마저 집을 떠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십삼 일 노컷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조두순은 올해 초부터 섬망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으며 지난달 아내가 집을 떠난 뒤 증상이 더욱 악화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두순은 현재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자택에서 보호관찰을 받고 있습니다. 학생 등하교 시간대인 오전 일곱 시부터 아홉 시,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 그리고 밤 아홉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외출이 금지돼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심리 불안이 심해지면서 외출 제한 명령을 어긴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최근 외출 제한 시간에 조두순이 현관 밖으로 나와 누가 나를 욕한다, 파출소에 신고해야 한다 등의 말을 하며 불안 증세를 보였다며 보호관찰관과 경찰관이 제지하자 곧장 집으로 돌아갔다고 밝혔습니다. 조두순은 지난해 십이월에도 외출금지 명령을 어겨 징역 삼 개월을 선고받은 전력이 있습니다. 올해 삼월 말부터 유월 초까지는 네 차례 무단 외출을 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으며 집안에서 위치 추적 전자장치를 훼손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신이상 증세와 반복적인 외출 제한 위반이 이어지자 일각에서는 조두순에 대한 치료 감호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안산시 관계자는 이십사 시간 감시를 이어가고 있어 당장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은 낮다면서도 언제 또 밖으로 나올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지역사회를 짓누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치료 감호를 통해 정신질환을 치료하고 정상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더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덧붙였습니다.